저 오늘 익수 공략 영상 찍을 거니까 잘 보세요. 좀 이따. 익수 공략 영상이라 스우 공략 영상은 아니긴 해요. 참고로 하드 스우는 해당 안 되는데, 근데 그거 보면 하드 스우도 도움은 될 거라. 햇무력 설정은 최대한 낮게 하는 게 좋긴 해. 한 요 정도? 그때 손무력을 잘 먹어야 돼. 레투다 직업 기준 삼십, 레투다 아닌 직업 기준은 한 솔직히 한 이십도 괜찮아. 근데 대신 그렇게 할 거면 fountain을 활용을 잘해야 되고. 일단 일 페이지부터 바로 갈게요.
나로우닝의 꿀팁을 듣기 전 익스트림 스우 패턴 속성 강의. 스우가 리마스터되며 게이지 보스로 변해버렸다. 때문에 시작에 앞서 게이지 기믹을 먼저 설명해보자면 이 게이지는 모든 phase에 공통으로 적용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초 단위로 조금씩 차오르고 일부 패턴에 피격당할 때마다 추가로 차오른다. 게이지가 꽉 차게 된다면 스우는 섬멸 모드에 돌입, 섬멸 모드에 한하여 두 가지 패턴이 추가된다. 첫 번째 패턴은 방벽 패턴. 일정 시간마다 맵 중앙에 방벽이 솟아오른다. 방벽이 생성되면 플레이어는 이 사이를 지나갈 수 없으며 곧이어 한쪽에서 방벽에 레이저를 마구 쏘아댄다. 이 레이저는 당연히 즉사이며 지속 데미지이기 때문에 헤븐즈 도어나 알레리아의 영약 등으로 목숨이 일 회 보호받고 있을 때도 순식간에 두 번 죽어 데스 카운트가 날아간다. 다행히 방벽 패턴이 시작되기 전 시스템 메시지가 방벽이 세워질 것임을 미리 알려주고 방벽 또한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닌 깜박깜박 빛나는 사전 이펙트가 있기 때문에 방벽의 방향을 잘 보고 미리 밖으로 빠져주면 된다. 두 번째 섬멸 패턴은 은근히 열받는 꼬마 드론. 이 드론은 추적형이라 플레이어를 계속 따라다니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자리에 멈춰서 전기장을 뿜어대기 시작한다. 전기장 자체는 익스트림 기준으로도 아픈 편은 아니지만 이 드론이 진짜 골치 아픈 이유는 데미지가 아닌 특수 효과에 있다. 드론이 뿜어대는 전기장에 총 오 회 피격되었을 때 플레이어는 위로 높이 튕겨져 날아오르는데 이 강제 점프 자체에는 데미지가 없지만 패턴이 끊임없이 나오는 스우 특성상 높은 확률로 다른 패턴과 연계되어서 크게 타격을 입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선 방벽 패턴보다 성가실 수도 있다. 꽉 찼던 게이지는 섬멸 모드의 돌입과 동시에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이 게이지가 영이 되었을 때 섬멸 모드는 종료되고 과열되었던 게이지는 잠시 동안 안전 모드에 돌입하여 휴식을 가진다. 이후 안전 모드가 끝남과 동시에 게이지는 다시 오르기 시작하고 이 과정의 반복이 모든 phase에 해당하는 스우의 기본 사이클이다. 때문에 스우의 패턴에 최대한 피격당하지 않고 섬멸 패턴을 최대한 적게 보며 안전하게 스우를 잡는 것이 스우 레이드의 핵심 포인트다. 이제 일 페이즈 패턴을 간단하게 알아보자. 스우가 맵 정중앙 커다란 기계장치 안에 들어가 숨어있다. 일 phase는 이 기계장치를 부셔서 스우를 끌어내리는 것이 목표이고 스우가 직접적으로 나서지 않는 만큼 스우의 본체 패턴은 단 한 가지뿐이다. 스우가 약 삼십 초마다 자신을 중심으로 커다란 보호막을 펼치는데 이 보호막은 최대 이십 초간 유지되며 보호막이 전개된 동안에는 스우의 에이치피가 하얀색 엑스트라 에이치피로 감싸진다. 이때는 스우를 때려도 본 체력이 아닌 extra 에이치피가 우선적으로 차감되며 extra 에이치피를 전부 차감시켜야지만 스우에게 다시 데미지를 입힐 수 있다. 그럼 이때는 딜을 잠시 중지하고 보호막이 사라질 때까지 쉬어도 되는 걸까?
날먹을 방지하기 위해 겔리메르가 이미 손을 써 두었다. 이 엑스트라 에이치피는 보호막이 사라질 때 남아있는 엑스트라 에이치피에 비례하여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마냥 손을 놓고 있으면 스우의 체력을 대량으로 회복시켜주는 꼴이다. 그래서 이십 초 안에 딜을 열심히 하여 엑스트라 에이치피를 빠르게 없애주어야 한다. 어? 그럼 극딜 직업한테는 너무 빡센 패턴 아닌가? 맵 패턴을 역이용하면 극딜 직업도 보호막을 빠르게 지울 수 있다. 역으로 이용할 수 있는 패턴은 총 두 가지로, 첫 번째는 교차 레이저 패턴. 일정 시간마다 두 개의 레이저가 플레이어를 중심으로 교차된다. 레이저는 짧은 시간 동안 플레이어를 추적하다가 곧이어 멈춰서고 일 초 뒤 폭발하는데 피격댐은 십오 퍼센트로 미미하지만 피격 시 섬멸 게이지 상승을 동반하기 때문에 꼭 피해주어야 하는 패턴이고, 역으로 이 레이저를 스우에게 유도하여 터트린다면 반대로 섬멸 게이지가 하락하게 된다. 심지어 스우가 보호막 전개 중일 때 교차 레이저에 피격된다면 엑스트라 에이치피를 무려 오십 퍼센트나 대폭 줄여주기 때문에 교차 레이저가 나온다면 그냥 피하지 말고 꼭 스우에게 돌려주도록 하자. 두 번째로 역이용할 수 있는 패턴은 전선 다발 패턴. 일정 주기마다 거대한 전선 다발이 플레이어를 조준한 뒤 빠른 속도로 연속해서 떨어진다. 피격 데미지 자체는 익스트림 기준으로도 오 퍼센트로 큰 데미지는 아니지만 피격 시 섬멸 게이지 상승을 동반하며 연속으로 공격하는 패턴인 만큼 데미지가 누적되면 위험해지기도 하고, 전선 다발이 열 번 떨어진 후에는 이어서 거대한 기계팔이 떨어지는데 찍는 범위 자체도 엄청나게 크며 한 대 맞으면 채비댐을 무려 칠십 퍼센트나 가져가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반드시 피해주어야 한다. 이 패턴 역시 역이용하여 스우에게 적중시킬 경우 섬멸 게이지가 하락하며 스우가 보호막을 두르고 있을 때는 엑스트라 에이치피까지 줄여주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패턴을 잘만 이용한다면 극딜 직업도 어려움 없이 엑스트라 에이치피를 손쉽게 제거하여 스우가 회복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이어서 일반 맵 패턴으로 넘어가자. 첫 번째는 지뢰 패턴. 일정 시간마다 맵에 랜덤하게 지뢰가 생성된다. 밟으면 잠시 후 폭발하고 밟지 않아도 오 초 뒤 폭발하기 때문에 이동할 때 주의하도록 하자. 다음 패턴은 자폭 로봇. 일정 시간마다 자폭 로봇이 플레이어에게 다가오고 사정범위 안에 들어오면 바로 폭발한다. 피격 시 데미지는 물론 슬로우도 동반하기 때문에 종종 데카 먹방의 스노우볼이 되기도 한다. 다음은 고철 낙하 패턴. 일정 시간마다 위에서 네 개의 고철이 떨어진다. 고철은 그대로 땅에 박혀 잠시 후 폭발하는데 채비댐이 무려 절반에 가까운 수준이라 우선적으로 피해주어야 하는 패턴이다. 다행히 떨어지는 것 자체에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여유있게 피해주도록 하자. 다음은 톱니 패턴. 일정 시간마다 바닥에서 톱니바퀴 여러 개가 튀어오른다. 채비댐은 십 퍼센트대로 아픈 편은 아니지만 여러 개가 튀어오르는 만큼 중첩되면 무시할 수 없어서 피해주어야 하는데 스우가 타고 있는 기계장치의 왼쪽 눈이 빛나면 톱니도 왼쪽에서 튀어오르고 오른쪽 눈이 빛나면 톱니도 오른쪽에서, 양쪽 눈이 동시에 빛나면 정중앙에서 튀어오르기 때문에 기계장치의 양눈을 잘 보고 미리 피해주도록 하자. 다음은 기계장치의 에너지 방출 패턴. 기계장치가 일정 시간마다 에너지를 방출시킨다. 이 패턴은 스우의 주변에 에너지가 둥글게 모이는 것으로 미리 알 수 있으며 에너지가 위로 방출되면 엎드려서 피하고 바닥으로 방출되면 점프하는 것으로 피할 수 있다. 채비댐 사십 퍼센트로 아프기도 하지만 스턴도 동반하기 때문에 꼭 피해주도록 하자. 마지막으로 전류 방출 패턴. 스우가 일정 시간마다 바닥에 전류를 방출시킨다. 즉사이기 때문에 예고 이펙트를 잘 보고 반드시 피해주어야 하며 장판류 패턴인 만큼 점프로 회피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맵 패턴이기 때문에 bind를 걸어도 보호막 외에는 모든 패턴이 변함없이 나온다. 일 페이즈 패턴 설명은 여기까지. 이제 나로후닝의 실전 꿀팁으로 넘어가자.
제일 중요한 거, 일 페이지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쉴드 생겼을 때, 쉴드, 쉴드 생겼을 때 스위칭 타임이라고 보면 돼요. 일단은 이제 쉴드가 평딜 약한 직업의 경우는 지어주기 힘들기 때문에 이제 사슬 나오면 사슬로 쉴드를 깨면 돼요. 쉴드를 깨고 방금 스위칭 한 걸로 중극딜, 이거 최대한 맞춰줘야 돼. 사슬 다 맞춰주고, 여기서 또 이제 전기줄 한 번 나오고 이거 이후에 또 사슬 타이밍, 사슬 나오는 거 다 박으면서 이렇게 딜 해준다 생각하면 돼요. 움직이면서 사슬 피하면서. 어, 이런 전기줄 이런 거를 이렇게 같이 맞아버리면 게이지가 안 깎여요. 방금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거 봤지? 돌멩이 이런 것도 피해줄 필요 없어. 그냥 맞아. 이거 지뢰 같은 거 다 맞아. 그냥 이거 전기줄만 전기줄만 슬쩍 피해주고, 이것도 점프를 한번 슬쩍 피해주고, 맵 패턴, 사슬, 전기줄, 기둥 이 세 개 빼고 다 맞으면서 플레이하는 게 베스트. 이런 것만 피해주고 다 맞아주면서 fountain 빨면서 그냥 평딜한다. 슬로우 날리는 기계? 어떤 거? 저 기계 자폭하는 거 말하는 건가? 이거? 이 새끼 숙여서, 이게 캐릭터가 머리가 피격 범위, 머리가. 그래서 위에서 오는 거는 엎드려서 피할 수가 있고, 오른쪽에서 오는 것도 엎드려서 피할 수 있고. 봐봐, 여기서 엎드리면 엎드리면 피해져. 엎드리면 피해져. 머리가 피격 범위라서 이렇게 살짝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피할 수가 있어. 엎드리면서 피할 필요가 없고, 그냥 자폭 로봇 나오면 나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자폭 로봇은 그냥 위점으로 살짝 위점으로 먼저 터트리고, 얘네도 그냥 슬쩍 지나가면서 지워주면 되고, 자폭 로봇 같은 경우는 그냥 슬쩍 지나가면서 지우면 돼. 스우 패턴 중 하나가 이제 위험한 게 저 여기에서 여기 전기 찌리리릿 하면서 이제 스턴 날리는 거, 저게 좀 위험한데 이긴 해. 이게 이거 이때만 이쪽으로 살짝 빠지면 돼요. 한, 한 이쪽 기둥쯤? 두 가지 패, 두 가지 스턴 거는 패턴이 있는데 둘 다 이 자리에서 피해지니까 참고하시고, 이거 밑에 즉사 패턴 같은 경우는 저는 딜 로스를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하나 둘 점프하면 돼요. 그냥 하나, 그냥 마음속으로 그냥 하나 둘 세고 그냥 점프하면 돼요. 이게 위점에서 위점하는 거 딜 로스야. 위점 너무 딜 로스라 나는 점 위점 절대 안 써. 그리고 이게 쉴드가 생기는 게 이게 bind를 걸면 십 초씩 밀려요. 그래서 이게 고수들은 이거를 어느 정도 신경을 쓰면서 조절을 할 수 있는데, 극딜쿨이 자기가 할 때마다 극딜쿨이랑 너무 겹친다. 그걸 bind로 조절을 해야지. 그 타이밍을 봐야 돼. 이걸 내가 금방 지울 수 있냐, 그거를 봐야 돼. 봐봐, 이 전기줄 나왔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전기줄 한 번 더 나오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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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 나오잖아. 이때는 극딜기를 지금 이렇게 올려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까지 딱 맞추고 여기서 극딜을 딱 시작하는 거지. 일 페이지는 넘깁시다.
이 페이즈 꿀팁을 듣기 전 초간단 패턴 설명. 드디어 스우가 기계장치에서 내려왔다. 섬멸 모드는 일 페이즈와 동일하지만 꼬마 드론이 조금 강화되어 피격 시 데미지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늘어났고 맵이 이 층으로 나뉜 만큼 방벽 패턴 또한 이 층까지 나오기 시작한다. 방벽은 각각 이곳과 이곳으로 고정이기 때문에 안전구역 역시 이 두 곳으로 고정이다. 여기에 더하여 새로운 섬멸 패턴이 하나 더. 맵 전역에 랜덤하게 폭격이 떨어진다. 폭격은 채비댐이 삼십 퍼센트인데다가 빠른 속도로 연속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무방비 상태로 있다간 에이치피가 쭉쭉 깎여 나간다. 예고 이펙트를 잘 보고 빠르게 피해주도록 하자. 그리고 희소식이 한 가지. 스우가 더 이상 보호막 패턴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지만 섬멸 게이지는 모든 phase에 해당하는 메인 기믹이기 때문에 교차 레이저와 전선 다발 패턴은 계속 스우에게 맞춰주도록 하자. 이제 스우의 패턴을 하나씩 살펴보자. 첫 번째는 밀격 패턴. 스우가 플레이어를 멀리 밀어낸다. 쿨 타임이 단 삼 초라 스우가 가장 많이 쓰는 메인 공격기이며 리마스터 전과는 다르게 정면 공격이 아닌 뒤돌은 상태로 공격하는 페이크도 시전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방향을 빠르게 파악해 주어야 한다. 다음으로는 텔레포트. 스우가 파티원 중 한 명의 위치로 텔레포트한다. 텔포 역시 쿨 타임이 짧은 편이라서 뒤를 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다음은 낙하물 패턴. 스우가 기계 부품을 맵 전역에 랜덤하게 떨군다. 낙하물이 일 페이즈에 비해 크기가 작아진 만큼 채비댐도 단 십 퍼센트에 땅에 닿으면 박히지 않고 바로 사라지지만 닿는 즉시 피격 처리가 되며 스턴까지 동반해서 맞지 말고 반드시 피해주어야 한다. 다음은 본체 드론 패턴. 스우가 드론을 생성한다. 이 드론은 섬멸대의 꼬마 드론과는 다르게 플레이어가 아닌 스우 본체 위에 꼭 붙어 있으며 이 초마다 플레이어를 향해 구체를 쏘아댄다. 구체는 채비댐이 삼십 퍼센트로 생긴 거에 비해 아픈 편이고 드론은 삼십 초나 유지되기 때문에 아주 성가신 패턴이지만 교차 레이저나 전선 다발 패턴을 스우에게 명중시켜 데미지를 일정량 누적시킨다면 드론은 삼십 초가 지나지 않아도 사라진다. 맵 패턴을 역이용하여 최대한 빨리 드론을 지워주는 게 포인트다. 다음은 폭발 존 패턴. 스우가 일정 시간마다 맵 전역에 랜덤하게 잠시 후 폭발하는 공간을 만든다. 들어가면 슬로우에 걸려 빠져나오기 힘들어서 그대로 폭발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다. 마지막 패턴은 위치 제어 프로토콜. 스우가 주위의 중력을 임의로 조작한다. 피격 시 데미지는 오 퍼센트로 미미하지만 플레이어는 피격과 동시에 마킹이 되고 삼 초 뒤 바라보고 있는 방향의 반대로 일 초 스턴과 함께 높고 멀리 튕겨져 날아간다. 완전 무방비 상태로 맵을 훑고 날아가는 만큼 다른 패턴과 겹치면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주어야 하는데 파훼법은 아예 멀리 떨어지거나 아싸리 안쪽으로 파고들어 파동에 닿지 않으면 된다. 이 페이즈 패턴 간단 설명은 여기까지. 다시 나로후닝의 실전 꿀팁으로 넘어가자.
저는 이 층에서 fountain을 먼저 깔아요. 이렇게. 이제 파란 똥을 뽑을 거야 얘가. 이제 파란 똥을 뽑지. 이거는 맞으면 fountain을 빨아. 이거는 이때 또 fountain 깔아. Fountain 존나 빨아. 평딜해. Fountain 빨아. 평딜. 아 씨발. 이래도 뭐 상관없어. 맵 패턴에만 안 맞으면 돼. 이 수호 밀격을 맞아도 돼. 이거 맞아도 돼. 맵 패턴만 수호한테 이렇게 적중해주면 돼. 딴 거 다 맞아도 돼. 섬멸 패턴 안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해. 수호는, 익스 수호는. 저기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봐봐. 저게 빨간 레이저가 어떻게 되냐면 수호를 못 맞추고 내가 맞잖아? 게이지가 이만큼 차.
그러면 이렇게 섬멸 모드 들어옵니다. 이렇게 사슬 기둥만 다 박아줘도 게이지가 엄청 많이 깎이기 때문에 사슬 나올 타이밍에는 딜 욕심 부리기보다는 딜을 조금, 딜 욕심을 조금만 줄이고 수호한테 최대한 맞춰주면서 내가 사슬을 다 피하는 게 베스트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왼쪽 기둥, 오른쪽 기둥 살짝 보이죠? 이게 사슬 여섯 번째, 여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 할 때 왼쪽 기둥, 오른쪽 기둥 중 하나가 올라가. 오른쪽 기둥 올라갔죠. 오른쪽에서 날라와. 음, 이거 피해줄 위치를 생각해두면 돼. 셋, 여기 기둥 하나, 기둥, 여기 왼쪽 기둥 올라가지. 그럼 왼쪽에서 이렇게 찍혀. 이렇게. 맞죠? 이게 딜 하다가, 딜 집중하다가 어? 오른쪽 기둥 올라갔지? 열. 찍히는 거 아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점프로 살짝 피할 수도 있죠. 셋, 넷, 다. 이럴 때 의지 쓰면 좋아. 슬로우 장판 좀 빡세거든. 방금 슬로우 장판에 사슬 맞춰야 된다? 의지 쓰면 슬로우가 풀려요. 저 파란 장판 슬로우가 풀려. 튕겨나가는 거는 붙어있으면 안 맞아요. 수호가 이게 내가 딱 붙어있으면 그 패턴을 절대 안 써. 딱 붙어있으면. 왜냐? 내가 안 맞으니까. 안 맞으니까 그 패턴을 안 쓰는 거야. 봐봐. 멀리 가잖아? 어, 이거 쓰지? 이때는 점프하고 블링크하면 안 튕겨나가. 맞죠? 애초에 딱 붙으면 안 맞는데 만약 내가 실수로 맞았다. 이때 이거 맞으면 점프 블링크 하면 안 날아가고 그냥 블링크로 씹을 수가 있어요. 나 튕겨 날아가는 거를. 이 새끼 죽여볼까? 그리고 극딜 할 때는 타이밍이 이제 사슬 나올 때 해방무적 켜주면 좋아. 그러면 기둥까지 다 씹히거든, 해방무적으로. 여기서 bind 걸어놓고 전기줄 나오기 전까지 패턴이 없어. 왜냐면 수호 패턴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걸로 하고 삼 페이지가 관건이야, 익스수호는. 이 페이지까지는 죽으면 안 되는 페이지예요, 애초에.
삼 페이즈 꿀팁을 듣기 전 초간단 패턴 설명. 맵이 조금 더 파괴되어 이 층 발판이 아니었다. 하지만 방벽이 생기는 위치는 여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횡 레이저는 이 페이즈와 똑같이 피해주면 되고 맵 여기저기에 무차별 포격이 시작된다. 포격은 채비댐 이십오 퍼센트와 함께 이 초간 스턴까지 걸기 때문에 예고 이펙트를 잘 보고 피해주어야 한다. 그리고 맵 패턴이 한 가지 더 추가. 오 초마다 랜덤한 위치에서 세 개의 미사일이 차례대로 날아온다. 채비댐은 팔 퍼센트로 아픈 편은 아니지만 피격 시 섬멸 게이지 상승을 동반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주도록 하자. 이 미사일도 마찬가지로 스우에게 되돌려주면 반대로 섬멸 게이지가 하락한다. 삼 페이즈는 이전 페이즈의 섬멸 게이지와는 무관하게 입장하자마자 섬멸 모드가 시작되기 때문에 맵 패턴을 적극 활용하여 최대한 빠르게 섬멸 모드를 끝내주어야 한다. 다음으로는 스우의 본체 패턴. 스우의 패턴이 한 차례 강화되었다. 텔레포트는 사라질 때와 나타날 때 모두 채비댐 십 퍼센트를 동반하고 앞뒤로 쏘는 밀격 모두 피격 시 일 초간 스턴을 동반한다. 여기에 더하여 새로운 밀격 패턴이 하나 더 추가. 스우가 거대한 드릴로 플레이어를 밀어낸다. 일반 밀격과는 별개의 패턴이기 때문에 쿨 타임이 따로 돌며 전방과 후방을 동시에 밀어내기에 주의해야 한다. 후방 기둥 부분은 범위가 좁아서 엎드려 피할 수 있다. 다음은 스우의 구속 레이저 패턴. 스우를 중심으로 구속 레이저가 광범위하게 퍼진다. 곧이어 레이저는 동시에 폭발하고 이때 레이저와 겹쳐 있었다면 채비댐 삼십 퍼센트와 함께 삼 초간 bind에 걸린다. 상태 이상 내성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의지류 스킬로도 막을 수 없어서 삼 초 일생으로 버텨야 하는 만큼 반드시 피해주어야 한다. 다음은 광역기 패턴. 스우가 구속 레이저를 사용한 직후에 이어지는 연계 패턴이며 범위가 좌우로 넓은 것은 물론 이 층까지 닿을 정도로 높다. 이 페이즈의 위치 제어 프로토콜 파괴처럼 아싸리 안쪽으로 파고들어 피할 수 있다. 채비댐이 칠십 퍼센트로 즉사는 아니지만 bind에 걸린 상태에서는 채비댐이 백 퍼센트, 즉 한 대 맞으면 바로 즉사다. 심지어 bind가 걸린 상태에서는 스우와 겹쳐 있어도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와서 스우의 근처에서 구속 레이저에 피격되었다면 사실상 죽음이 확정난 셈이기에 구속 레이저는 반드시 피해주도록 하자. 다음은 함포 패턴. 스우가 천장을 거대한 함포로 꽉 채운다. 곧이어 함포는 한 칸씩 간격을 두고 번갈아가며 폭격을 시작하는데 예고 이펙트도 있고 포탄도 느리게 떨어지기 때문에 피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다. 다음은 발판 파괴 패턴. 스우가 이 층에 발판 하나를 파괴하여 세조각된 발판 잔해를 플레이어에게 집어던진다. 조준 이펙트가 친절하게 발판이 날아올 것임을 알려주기에 대처하기는 크게 어렵지 않다. 다음은 본체 드론 패턴. 스우의 머리 위 드론 세 개가 활성화된다. 활성화된 드론은 이 초마다 전방에 폭격을 가하고 폭격의 피격 시 플레이어는 위로 높게 튕겨오른다. 이 페이즈와 마찬가지로 맵 패턴을 스우에게 유도하여 일정량 데미지를 누적시키면 드론은 지속시간이 남아도 바로 비활성화된다. 강제 점프는 높은 확률로 다른 패턴과 연계되어 위험한 상황이 자주 생기기 때문에 맵 패턴을 적극 활용하여 빠르게 드론을 비활성화시켜주는 게 좋다. 기본 패턴 설명은 여기까지. 다시 나로후닝의 실전 꿀팁으로 넘어가자.
삼 페이지는 솔직히 어려운 게 맞아. 일단은 삼 페이지가 관건이에요. 삼 페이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일 페이지, 이 페이지는 왼쪽 오른쪽 기둥밖에 없잖아. 삼 페이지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세 개가 있어요. 기둥이. 그거를 세 개 다 볼 수가 없거든. 맵이 넓으니까. 봐봐, 여기 오른쪽 기둥, 여기 가운데 기둥, 여기 왼쪽 기둥 있지? 그러면 나는 결 나는 보통 여기서 플레이해요. 저는 여기다 fountain 깔고 여기다 수 끌고 오고. 봐봐, 사슬 떨어지지? 가운데 다리 올라가죠? 그럼 가운데 쪽에서 꽂혀. 드릴 여섯 번째 때 왼쪽 다리 올라갔지? 그럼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슬쩍. 어 씨발 실수. 오른쪽 다리. 왜냐? 왼쪽 다리하고 가운데 다리가 안 올라갔잖아. 왼쪽 가운데가 안 올라갔으니까 오른쪽에서 날라오지. 이거를 미치, 미리 예측해 놓는 게 엄청 중요해. 여기가, 그리고 수우가 내가 나랑 같은 층에 있으면 이 다리는 절대 안 깨져요. 그래서 fountain은 여기다 깔면 fountain이 안 부서져. 그러니까 나랑 얘, 얘 같은 층에서 계속 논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fountain 깔아. 다시 fountain 활용. 맞을 때마다 fountain 빨아야 돼요. 그냥 맞을 때마다 빨아. 풀피 유지. 이게 뭐 공략이야 그냥. 그래서 이게 펫 무력을 낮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fountain을 계속 빨면서 무력이 살아있다? 그러면 기둥 맞아도 안 죽어. 기둥 맞아도 펫이 맞자마자 거의 포션 바로 빨아줘요. 그래가지고 풀피 유지만 하면 괜찮아. 제일 위험한 게 저거예요. 저 얘가 갑자기 이 드론들이 뻘개져 갑자기. 저때 아래 이제, 이제 스우 앞쪽에다가 공중으로 떠오르게 만드는 그런 이제 파동 같은 걸 쏘는데, 아, 이거 켜졌을 때 앞에 펑!
앞에 펑. 이것만 이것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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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위험하긴 해. 이게 이게 데미지도 사십, 삼십 퍼센트나 들어오고. 그걸 어떻게 피하냐? 그냥 수호한테 딱 붙어 있으면 돼요. 딱 붙어서 딜할 때 제일 주의해야 될 건 드롤, 드릴 이거 딱 이렇게 걸어서 피하면 돼. 드릴이 생각보다 선딜이 있어가지고 드릴 쓰지? 뒤에서 엎드려. 드릴 나올 때 이때 첫 탄은 앞에, 이 탄은 앞뒤 밀격이야. 이 탄은 앞뒤 밀격. 왜 맞는지 알아? 드릴을? 수호다 나 때려. 그러다가 수호가 드릴 쓰니까 아씨 억까 패턴 이러는 거야. 그러면 안 돼. 패턴을 보고 패야 되는데 봐봐. 반응 충분히 돼. 천천히 가도 돼. 간 다음에 엎드려서 피하고 패면 되는 건데 드릴이 이렇게 딱 붙어 있다가 가도 안 늦어. 뒤로 가도. 그 다음 뒤로 간 다음에 이 타 때 엎드리면 돼요. 어, 수호랑 딱 붙어있다 드릴 모션 보고 바로 피하면 되는데 솔직히 수호 삼 페이즈가 가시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긴 해. 네, 왼쪽에 완전 몰렸을 때 잘 안 보이긴 하거든? 근데 얘가 서서 살짝 멍 때릴 때가 있어. 보면 구석에서. 그때 드릴 쓰는 거니까 조심하면 돼. 봐봐, 이게 생따요탈 쓸 때 그냥 안 보이지. 근데 나 숙이지. 왜냐, 이 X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뭔가 이상하잖아. 어, 이 날 분명 쳐야 되는데? 어, 싸하잖아 뭔가. 근데 맞아도 포션만 아끼면 안 죽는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일단. 그리고 극딜 타이밍은 보통 저는 제일 좋은 타이밍이 언제냐고 생각하냐면, 봐봐, 게이지를 많이 줄여놔요. 봐봐, 이 정도 만들었어 내가. 그 다음에 fountain 깔아놓고 fountain 깔아놓고 드론 딴 데다. 이때가 제일 좋아. 이때 안전 모드를 딱 들어가면서 이때가 가장 좋습니다. 설계를 잘해야 돼, 설계. 그 다음에 이제 기둥 날라올 때 이거를 해방무적으로 씹는 그런 풀딜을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섬멸 패턴 때 여기 왼쪽 끝에서 아 이거 수호 패턴 너무 빡세, 나 수호랑 비비고 있고 싶지가 않아. 그럼 왼쪽 끝에서 아래로 점프해도 안 죽어요. 여기에도 안전구역이기 때문에 이것만 다 파악해서 어느 정도 숙달이 된다? 그러면 진짜 쉬워집니다.